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제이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제이 장 오 절의 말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옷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coughs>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령한 제사를 드릴 신령한 집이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교회론 제열 번째 시간입니다. 교회는 신령한 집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바로 신령한 집이 바로 교회다. 이 교회는 신령해야 된다. 신령하다라는 얘기는 <clears throat> 영과 진리로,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바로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이끌림 받고 성령의 능력과 권능 역사 나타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모든 곳이 바로 신령한 집, 교회가 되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clears throat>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기에 신령한 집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신령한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 신령한 제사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 보면 영적 예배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산 제물로 드려라. 이것이 바로 영적 예배다. 그 예배를 드릴 때도 육적 예배가 있고 영적 예배가 있죠. 신령한 예배가 있는 것입니다. 신령한 노래로 화답하며 찬양 드리고 <coughs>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영적 예배요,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신령한 집이 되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 보면 그렇게 됐을 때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믿음과 신앙을 지켜서 순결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삶이 될 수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제오십일 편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육적 제사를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번제와 그 제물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신령한 제사, 즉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하나님 앞에 나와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구하신다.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자복하고 통회하며 자복하며 회개하는 심령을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신령한 제사다. 그런 회개하는 자리에 들어갔을 때 정결해지고 청결해지고 성결해짐으로 성령께서 임재하신다는 그런 말씀이 되죠. 시편 제오십 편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범사에 감사하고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드릴 수 있는 감사가 넘쳐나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 감사가 없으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겁니다. 진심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영광 돌려야 되죠. 그 감사가 바로 제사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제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찬송의 제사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드릴 때 찬양, 찬미, 송축, 찬송, 이 찬양을 드릴 때 찬양 자체가 제사입니다. 곡조 있는 기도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흠향하시는 제사다. 바로 시편 육십구 편에도 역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찬양을 기뻐 받으신다는 말씀이 있고 찬송의 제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다. 그 다음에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이어서 보시게 되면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우리만 그냥 기쁨과 즐거움 속에 있는 것은 교회가 유람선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은 은혜와 재정과 지혜와 힘과 능력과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고 어려움 속에 빠진 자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삶을 살아가실 때 그 자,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시는 제사다라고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신령한 제사죠. 그런 사람들이 바로 신령한 집이다.
신령하다라 그래가지고 뭐 꿈이나 환상 뭐 그런 거나 보고 아주 신비로운 그런 체험만 하면 신령하다, 그게 아닙니다. 진실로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 항상 감사함으로 영광 돌리는 사람, 항상 상하고 통회한 마음으로 항상 회개하고 낮아지고 겸손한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것이고 바로 신령한 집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신령한 노래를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신령한 노래도 역시 바로 <clears throat> 별다른 노래가 아니라 신령한 노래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노래다. 하나님께서 어떤 노래를 기뻐하실까 생각을 해보면 정확하게 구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맨날 싸우고 미안한 마음 품고 다투고 분쟁하면서 그 다음에 아름다운 목소리로, 성악가의 최고의 목소리로, 최고의 오케스트라 연주로 하나님 앞에 아무리 노래해봤자 하나님께서는 전혀 받지 않으시죠. 그러나 음정박자가 좀 틀리고 미숙하고 여러 가지가 좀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항상 정결하고 청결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최선을 다하는 찬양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시고 그것이 바로 신령한 노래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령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신령한 사람이냐? 신비로운 뭐 어떤 그런 걸 체험하고 그런 걸 얘기하면 신령하냐? 아닙니다. 범죄했을 때, 어떤 사람이 죄를 범한 것이 드러났을 때 신령한 사람은 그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 온유한 심령으로 그런 자를 바로잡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그러한 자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clears throat> 가르쳐서 바로잡는다. 그게 바로 신령한 사람이죠. 어떤 사람이 죄를 범했는데 그 죄를 범한 걸 가만 놔둬서도 안 되고 그 죄를 범한 걸 막 지적질하고 비판하고 막 정죄하고 강팍하게 안 되면 그것도 역시 신령한 사람이 아니죠. 신령한 사람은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는 것이다. 또한 자기 자신도 그러한 시험을 받을 수 있을 거니까 그런 죄를 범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두려워하는 가운데 항상 자신을 돌아보는 삶이 바로 신령한 사람이다. 남을 막 지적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도 얼마 가지 않아서 그런 죄를 범해요. 그걸 깨달아야 됩니다. 항상 신령한 사람은 자기 자신도 그러한 시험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인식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며 주님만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으로 온전히 이루는 사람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갈라디아서 제육 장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제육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이게 진짜 신령한 사람이다. 이게 바로 신령한 집이요, 바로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진실로 우리 모두는 신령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